할렐루야. 자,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늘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리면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이 세우시고 지키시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본 시편은 솔로몬의 노래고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이지요. 1절, 2절을 걸쳐 보시면 시인은 하나님이 하지 않는 일은 다 헛될 뿐이고 인간의 어떠한 노력도 결국은 헛될 뿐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는 인생, 하나님의 뜻에 무지한 인생의 노력과 수고는 헛된 것이다 라는 것이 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인데, 여기에서 저는 더 한 가지 이 안에 담겨 있는 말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찾아내서 함께 오늘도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 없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정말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삶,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장 내일의 일을 우리가 뭐 하려고 계획을 했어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겠고, 또한 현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일 성공할지 실패할지 그날 가봐야 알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 캘리포니아 그 산불 아시죠? 정말 어느 누가 산불이 일어날지를 알 수가 있었고, 또 어느 누가 지금 비행기가 막 이렇게 추락하는 이러한 사실을 알 수가 있었을까요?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있고 또한 모든 것을 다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요. 자, 잠언 16장 9절을 보면 알죠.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누구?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진짜 천지 전능하셔서 무엇인지 하나님 뜻대로 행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만이 알파요 오메가이시며 처음이자 나중이 되셔서 시작과 끝을 밝히 아시고 모든 것을 주님의 뜻 가운데 조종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을 성공되게 복되게 살기 위해서는 뭐예요? 하나님을 먼저 알고 섬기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시편 127편 1절과 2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 때문에 세우시고 지키시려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가면서 큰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뭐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모든 사람, 뭐 노인이고 젊은이고 남녀 구별 없이 모든 사람은 일평생 행복이라고 하는 것과 성공이라고 하는 삶의 집을 세우고 살아갑니다. 자, 유치원 때부터 시작해서 초등학교 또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또 대학원의 모든 과정을 받는 것은 뭐예요? 모두가 다 인생의 행복과 성공을 하기 위해서 집을 짓는 것, 이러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성공과 행복은 쉽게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Not easy come. 즉, 일평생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일하다가 늦게 누워서 최선을 다해서 행복과 성공의 집을 세워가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이지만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행복과 성공의 집을 세웠을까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하는 이 말씀 안에 우리가 성경 안에서 이 말씀의 대표적인 사람을 누구로 꼽을 수 있겠어요? 바로 야곱을 우리는 꼽을 수가 있죠. 야곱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면, 야곱이 한 20살쯤 됐을 때에 그는 외삼촌 집으로, 라반 집으로 도망을 가게 되었어요. 왜냐? 그 아버지 이삭과 그 형 오해 때문에. 왜냐하면 그 오해가 있어서 누가 보냈냐면 엄마가 부랴부랴 야곱을 외삼촌 댁으로 보냈던 겁니다. 가는 길에 그는 광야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면서 정말로 그렇게 해서 외삼촌 집에 가게 됐죠. 근데 외삼촌 집에는 누가 있었냐면 딸이 둘이 있었는데 하나는 라헬과 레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결혼을 하는데 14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는 외삼촌 집에서 정말 노예처럼 아무런 대가 없이 일을 하며 섬겼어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는 라헬을 원했는데 외삼촌이 레아를 몰래 들여가지고 결국은 레아와 라헬을 다 결혼하면서 난 다음에 6년 동안 정말로 외삼촌의 그 많은 양무리를 관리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동안 20년의 그 시간 동안 외삼촌 집에서 열심히 일을 했지만 그는 자기 집을 세울 수가 없었어요. 왜? 가진 게 없으니까. 그냥 빈 털털이었을 뿐입니다. 그 삼촌 라반이 일만 죽어라 시키고 누구의? 야곱에게는 조금도 나눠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20년이 넘어서 이제 나이도 40이 넘자 그가 이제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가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빈손 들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어서 외삼촌에게 이제 나 이제 그만하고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니까 외삼촌이 활짝 놀라는 거야. 왜냐? 네가 우리 집으로 와가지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니까 네가 하는 대로 우리 살림이 크게 늘어서 부자가 됐는데 이제 네가 돌아가겠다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서, 그러면서 이 외삼촌이 그를 막 못 가게 하니까 속으로 이 야곱은 아유, 외삼촌이 나를 그동안 얼마나 부려먹었는데 제대로 월급도 안 주고 그냥 그렇다 보니까 나는 결국 아무것도 없이 빈털터리가 되었는데 이제 아유, 내가 더 이상 무엇을 하겠어 속마음으로 할 때 외삼촌이 뜻밖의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내가 너한테 뭘 해줘야 되겠구나. 요새 말로 한 보이 퇴직금. 자, 그랬을 때 야곱은 아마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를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뭐냐, 하나님이 야곱에게 좋은 아이디어를 줬어요. 그것은 뭐냐, 이제 야곱의 이제 외삼촌에게 말합니다. 외삼촌의 그 양이 많은데 어떤 거는 뭐예요? 색깔이 있는 알록달록한 그런 양도 있고, 어떤 거는 순수하게 뭐냐면 순수한 털을 가진 양이 있는데, 그들이 뭐냐면 그들 가운데서 앞으로 새끼를 낳을 때 얼룩덜룩한 새끼가 나면 그것을 나의 퇴직금으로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라반은 외삼촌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아주 좋아했어요. 왜? 자기가 생각해보면 그 뭐죠? 두들두들 아니 우들두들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얼룩덜룩한 그 양을 낳으려면 뭐해? 얼룩덜룩한 거하고 이렇게 섞여야 되잖아요. 근데 라반이 아주 머리를 써가지고 순수한 양을 따로 놓고 얼룩덜룩한 걸 따로 놓으면서 얼룩덜룩한 양들은 누구에게? 자기 아들들에게 맡겨놓고 멀리 사흘길 멀리 있는 곳에다 가서 이것을 잠시 니들이 지키고 있어라. 그리고 나서 야곱에게는 뭐예요? 순수한 색깔의 양만 맡겼어요. 그럼 결국 왜? 인간의 지식으로는 순수한 양만 먹었으면 거기서 태어나는 새끼들은 순수한 알록달록한 게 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라반이 속으로는 아주 좋은 깨다 생각하고 했는데, 야곱은 그때부터 이제 산에 올라가 가지고 버드나무, 살구나무 이런 단풍나무들을 꺾어 가지고 와서 그것들을 아주 알록달록하게 아주 껍질을 벗겨놨어요. 그리고 나서 그것을 말이란다. 양이 먹는 물구이 앞에다가 이렇게 병풍처럼 쭉 세워놓고 양들이 와서 그것을 물을 마실 때마다 그것을 보게. 그렇게 해서 그 양들이 물을 마실 때마다 그걸 보니까 그들이 새끼를 낳을 때에 그 새끼들이 어떻게 나왔어요? 얼룩덜룩한 새끼들이 계속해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다 뭡니까? 하나님의 뜻. 처음에 하나님이 뭐 하시지 않으면, 세우지 않으면 세우는 자의 수고 헛되다 했잖아요. 자, 양들이 새끼를 뵐 때에 하나님께서 그 DNA의 변화를 일으켜가지고 순수한 양들이지만 그 얼룩덜룩이를 낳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0년 동안 이 외삼촌 집에서 정말 노예처럼 일했으나 자기 집을 세우지 못한 야곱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자 순식간에 어떻게 됐어요? 집이 세워졌다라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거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뭐예요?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자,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는 헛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집을 세워주시면 야곱처럼 순식간에 어떻게 돼? 상황은 바뀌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성을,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자, 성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처음에 축성, 새로 짓는 것보다도 그것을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라고 해요. 옛날에 전쟁할 때 보면 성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냐? 그 성들을 적들로부터 지켜내는 것이 훨씬 더 어렵고 힘들다는 것이 바로 역사 가운데, 전쟁사 가운데서 증명되었던 사실입니다. 야곱도 보면 야곱의 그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야곱이 그 성이 허사가 되는 거예요. 자, 외삼촌 이제 집을 이제 떠나기 시작해요. 근데 그 집을 몰래 빠져나가요. 왜냐? 처자와 그 짐승들을 다 가지고 도망을 치면 누가 싫어해? 외삼촌이. 외삼촌이 걔가 얼룩덜룩한 양들을 다 차지하고 나니까 속마음으로는 뭐였어요? 불편했겠죠. 그런데 갑자기 저 야곱이 부자가 되더니 갑자기 도망을 치면 그 외삼촌의 그 자녀들이 우리 아버지의 그 저 양들을 가지고 야곱이 다 훔쳐갔다고 불평하기 때문에 삼촌의 그 라반의 얼굴색이 달라지면서 이제 그것을 다시 다 빼앗을 것으로. 그러면 어떻게 돼? 자기의 처자들이고 양들도 다 가지고 할 수 없이 어떻게 도망을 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3일 동안 도망 후에 이를 안 외삼촌이 이제 그것을 깨닫고 자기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야곱을 죽이려고 막 달려왔는데 마지막 날 꿈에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야곱에 대해서 네가 논란하지 마라. 야곱에 대해서 논란하면 내가 너를 살려놓지 않겠다라고 꿈에서 라반에게 뭘 줘요? 경고를 줬어요. 이런 하나님의 엄중 경고를 받아들인 그 라반은요, 외조카 야곱을 죽이지 않고 자식들을 빼앗지 않고 그 모든 계획을 다 포기하고 어떻게 야곱을 만나서 함께 화친하고 산에 돌 기둥과 돌 무덩이들을 쌓아서 징표로 삼고 이제 네가 다시 내게 돌아오면 그때는 내가 너를 죽여버릴 거야. 그러니 나는 너에게 넘어가지 않았으니 너도 앞으로 이 경계선에 넘어오지 마라 하고 이렇게 헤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하나님이 이 야곱을 지켜주지 아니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야곱은 외삼촌과 그가 데려온 그 부하들 손에 죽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의 아내와 자녀들과 모든 양들과 짐승들은 다 빼앗겨 버렸을 것입니다. 즉 야곱의 그 성, 하나님께서 성을 지켜주지 않으면 성을 지키는 자의 파수꾼의 경성이 허사다. 자, 그러면 세 번째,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뭘 줘요? 잠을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자, 본문 2절을 보시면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일어나고 눕는다라는 건 뭐예요? 사람이 하는 모든 행동을 말하죠. 즉 수고할 때 먹는 떡과 고통의 떡으로도 번역이 되는데 슬픔의 떡과 근심의 떡으로 된 이 번역. 즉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했죠. 세상의 모든 사람은 일평생 뭐예요? 행복과 성공이라고 하는 삶의 집을 세우고 산다라고요. 그런데 이러한 성공과 행복은 쉽게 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일평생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새벽처럼. 그리고 나서 늦게까지 일하다 늦게 누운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행복과 성공의 집을 세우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이지만 과연 그 속에 참된 쉼이 있었을까요? 한시라도 편하게 잠을 잘 수가 있었을까요? 쉼이 없는 인생은 불행한 인생입니다. 아무리 그가 행복과 성공을 이뤘다 할지라도 그의 삶에 뭐가 참된 쉼이 없으면 그 삶은 불행한 인생이에요. 마태복음 11장 28절 아주 유명한 말씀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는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는 누굽니까?
예, 하나님께서 참된 안식과 쉼을 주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여기 계신 여러분. 안식을 누리십니까? 자, 바리새인처럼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리며 정말로 열심히 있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 자만 하나님이 사랑하실까요? 아니면 자기의 죄를 회개하며 몰래 숨어서 기도하던 그 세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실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교회에 가서 정말로 그렇게 열심히 하지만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쉼을 누리지 못해요. 오히려 교회에서 너무 많은 일에 치여 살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많은 일로 마르다처럼 정말로 분주하게 살아요. 근데 다 내려놓고 마리아처럼 먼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발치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자가 정말로 옥합을 깨트릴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무엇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썼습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잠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분만이 그 집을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 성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하나님이 세우시고 지키시는 이유, 누구를 위해서? 사랑하는 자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그의 집을 세우고 그의 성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에게 바리새인들처럼 더 많은 헌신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더 사랑하시고 그들의 집과 성을 세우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들이 참된 안식으로 단잠을 잘 수가 있는 겁니다. 참된 안식과 평안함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위해 세우시고 지키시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지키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수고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휴식이 얻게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십자가의 그 멍에 밑에 들어가서 평안한 휴식을 얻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